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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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시작하자마자 아빠가 나 때리고 있어, 시작하자마자. 시작하자마자 아빠가 지금, 자, 됐다. 자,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싸움 시작! 자, 시작했고요.
너네 아빠랑 싸워?
둘 다. 땅, 땅, 땅. 오. 피했고.
아이씨.
잠깐만, 이거 뭐야. 아따, 일로 와. 싸움, 오.
아,
완벽한 콤보. <laughs> 잠깐만. 너무 고생돼. 자, 이제. 오, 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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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와, team kill! <laughs> Team kill! 와, 팀 킬 엄청나! 아, 잠깐만. 뭐야, 이거.
피해. 어,
데미지 안 깎였지롱. 오. 엄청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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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. 오. 오, <laughs> 잠깐만, 뭐야. 안 돼! 하고, 땅, 땅, 오. 이렇게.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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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네. 오케이, 오케이.
하고.
아씨, 피했다.
온 다음에, 앞뒤 쓰고, 땅, 땅, 땅. 뭐야. 일단 내가 각성은 하지 않을게요. 자, 지금 새우는 현재 죽은 상태입니다. 오, 탕. 이렇게 잘 도망간다, 얘가.
네. 아씨.
Scatter를 어디다가 써버리시나. 오.
오, 오시죠, 고객님. 마사지. 고객님 마사지 되실게요. 오, 뭐야. 하고, 딱.
와, 민준이 잘한다.
하지만 죽어버렸죠. 괜찮아. 민준이 기회 아직 한 번 남아있어.
나 꼭 각성해.
민준이 잘한다.
하!
아니, 말고 걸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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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도 각성했지롱. 미안한데. 나도 각성했지롱. 잠깐만, 뭐야, 저거. 저거 똑바로네. 하! 업어치기! 업어치기! 예! <laughs> 예, 이겼다! 우. 나도 각성했는데 참고 있었네.
그렇게 새우의 승리가 되었다고 합니다. 끝.